저 가도 돼요? 잠깐만, 잠깐만. 뒤돌아서 저기로 가야 되나? 저기로 가야 되나? 여기로 나와야 되나요? 저 지금? 아, 못 나가네? 못 나가네? 못 나가네? 못 나가네? 못 나가는데? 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 케이크를 절대로 떨어뜨리면 안 되는 게임입니다. 저 앞에 벌써 뭐가 보이죠? 아, 갑툭튀 요소가 있다는 것쯤은 예상할 수 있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6게임. Easy, normal hard. 노멀로 가야죠. 이렇게, 오케이. 너가 케이크를 떨어뜨리면 넌 죽어. 아, 뭔가 긴장되는데? 어어어, 아, 이렇게? 어어, 잠깐만, 잠깐만! 오씨, 깜짝. 아, 그냥 이렇게 죽는 거야? 아, 뭐 그렇게 무섭진 않네. 자, continue. 아, 근데 조용한 게 조금 무섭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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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게 헷갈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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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렇게 하구나. 아, 양옆이지. 아우, 씨, 시끄러. 아, 다시. 좀 가자. 이곳을 좀, 이 라인 좀 탈출해보자. 어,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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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어, 어, 어. 쭉쭉 가, 쭉쭉. 얘 몇 살이야, 근데? 4살? 어. 아우, 왜 이렇게 깔짝깔짝 가야 되나? 깔짝깔짝? 어, 좀만, 좀만 가운데로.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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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잘 가고 있어, 잘 가고 있어. 잘 가고 있는데, 이제 옆으로 돌아야 되거든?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좀만 더 앞으로 가서 돌아. 아, 좀만 더 앞으로 가야 되나? 어, 좀만 더 앞으로 가자. 가서 돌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아, 가운데로 가고 싶은데. 가운데로 가는 게 안 되네. 어, 조금만, 조금만 가운데로 올래, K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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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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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앞으로, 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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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씨, 여기 걸릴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서 조금만 앞으로 가서. 어, 여기까지 그래도 잘 왔어요. 조금만 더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서, 어, 돌아오고, 돌고, 이 정도 됐어. 가자, 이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자. 가자.
아니, 무서운 거고 나발이고 지금 케이크에 집중해가지고 별로 안 무서워. 아, 잠깐. 근데 뒤로 가는 게 왜 있지? 뭔가 방은 항상 똑같은 것 같은데. 어! 깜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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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히. 다행히. 케이크 안 떨어졌고. 아, 이거 좀 깔짝깔짝 가야겠다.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어, 오랜만에 공포게임. 깔짝깔짝, 깔짝깔짝, 깔짝깔짝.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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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또 돌아야 돼. 좀만 더 앞으로 가서 돌자. 이 정도? 아, 좀만 더. 이 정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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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가, 가. 아, 좀만 더 돌고 싶어. 어, 어, 이 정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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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쭉쭉 가도 되겠지? 한 번밖에 안 나오겠지? 이렇게 놀라는 거는? 응. 아, 이 가운데 <laughs> 대칭병인지. 자, 뭐가 나올지 몰라. 그러니까, 평정심을 유지해야 돼, 평정심. 가죠. 어, 뭐 소리 들리지 않았어요? 내가 발소리인가? 아, 여기 중간쯤에서부터 뭐가 나오는 것 같거든요? 어, 뭐야? 뭐야? 왜? 누가 문 열었지? 아, 나 뒤를 못 보겠거든요? 뒤 한번 볼까요? 어, 뭐야, 아무도 없네. 어, 너무 무서운데? 잠깐, 무슨 소리가 왜 들렸지? 아, 뭔가 튀어나올 것 같아. 왜, 아, 누가 계속 쫓아오는 것 같거든요? 지금? 어, 왜요? 빨리, 빨리, 빨리. 아, 빨리 가고 싶은데, 케이크 때문에. 못 가네? 잠깐, 이게 끝이야? 여기 이게 끝이겠지? 이게 끝이겠지? 이게 끝이라고 해줄래요? 제발, 제발, 제발. 여기서 뭐 나오면 진짜 안 된다. 진짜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다. 으, 으, 어디까지 있는 거야, 대체? 됐고. 어, 이제 조금 배경이 달라졌거든요? 가봅시다. 주황색 벽지.
아, 이게 돌기 전까지 옆에가 안 보이니까 무섭네. 혹시, 왜 그래? 나 가는 길마다 그럴 거네, 혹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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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아씨, 깜짝이야. 오, 괜찮아, 괜찮아. 아, 이 정도 깜놀 요소. 아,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나를 막 공격해서 죽이진 않는구나. 아, 씨, 깜짝이야. 죽는 것도 있나, 여기 근데? 어, 그래도 나름 잘하고 있는데? 아, 아씨, 완전 암흑인데, 이제? 뭐 어쩌라는 거지? 그냥 계속 앞으로 가? 아, 이거 좀 싫은데? 아, 이건 좀 아닌데? 아, 씨, 제발. 어? 아, 이렇게 바뀌는구나. 이거 왜 나무 다리인가? 아씨, 잠깐. 이 상태로 쭉 하면 안 어려울 수도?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어, 씨. 아, 잠깐만. 얘가 떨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얘가 지금 떨고 있어. 어, 어. 천천히 가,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이거 개 무섭다. 장소가 더 무서운데? 갑툭튀보다? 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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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니가 떨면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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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천천히. 갑시다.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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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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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침착해야 돼. 내가 침착해야 되고. 어, 좀 시끄러운데? <laughs> 잠깐만, 소리 좀 줄여야겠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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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렉 걸리지 마라, 제발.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거의, 거의, 거의 다 왔어. 예, 거의, 거의 다 왔고. 어, 어, 어. 와, 씨. 갑시다. 어, 씨. 자, 다음. 가고. 이번에 또 뭐가 나오려나? 어? 이제 복도, 또 다른 복도가 나왔어요. 화살표가 저기로 가라고 되어 있는데, 아, 이게 막 가기가, 가도 돼요? 가도 됩니까? 저 가도 돼요? 잠깐만, 잠깐만. 뒤돌아서 저기로 가야 되나? 저기로 가야 되나? 여기로 나와야 되나요? 저 지금? 아, 못 나가네? 못 나가네? 못 나가네? 어, 못 나가네? 못 나가는데? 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뭘 먹는 거야? 뭐야? 뭐야?
날 꽃으로 만든 건가? 뭐야? 에? 에? 어떻게 그럼 저기서? 다른 키가 있었어요? 잠깐만. 어이? 용? 아! 여기로 들어가야 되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유즈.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아, 잠깐만. 아, 여기 들어가서 저 버튼을 눌러야 되나 보다. 좀 빨리 가야겠는데? 좀만 더 앞으로 가서 돌고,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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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빨리 가야 돼. 유즈. 됐나? 잠깐만. 문 닫아야 되나? 문 닫아야 되나? 아, 문 닫아야 되나 보다. 꽃 나오고, 돌고, 가고, 다시 돌고, 돌고, 닫고, 잠그고, 다시 돌고, 앞으로 갑시다. 앞으로 가서, 이거 눌린 거야? 아, 이거 눌린 건지 안 눌린 건지 모르겠어. 너 이거 먹을래? 여기서 이 버튼이 오류가 나는 건가요, 원래? 아, 발소리 안 들리죠? 아. 와, 얘를 이렇게 피해서 가야 된다고? 그게 가능해? 쟤 지금 저쪽으로 갔는데? 빨리 가자. 이제부터 진짜 시작인가? 이 문이 한 번 더 있는데, 한 번 더 숨을까요, 한 번? 한 번만 더 숨을게요. F. 아, 씨. 이렇게 피해서 가야 된다고? 아, 씨, 좀 어렵네. 발소리 안 들릴 때 나가면 되겠죠? 발소리 들리거든요? 지금, 지금, 지금. 한 번 더 있죠? 한 번 더 있다는 건? 한 번 더 숨어라. 빨리, 빨리. F. 오씨, 개무섭다. 안녕? 꽃들아? 빨리 나가고.
빨리 갑시다. 어? 뭐야? 뒤로 가라고? 저 말을 들어야 되는 건지 뭔지 모르겠네. 어? 아! 내가 어디서 왔지? 어, 오케이. 여기로. 어, 뭐야? 뭐지? 아, 잠깐만. 뭐야? 뭐지? 뭐야? 대체 뭔데? 아, 버튼을 하나씩 다 눌렀어야 되나? 방마다 버튼이 있나? 잠깐만, 그러면. 망했다. 야, 나 좀 죽여줄래? 죽이고, 죽고 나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저기도 하나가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걸 이제 누르면 되는 거죠. 아하. 아까 이미 눌러가지고 안 눌렸던 거구나. 그럼 발소리 좀 듣고, 어, 올 것 같았어. 오케이. 돌고. 한 번 더 여기를 들어가야겠죠? 아, 저기 앞에 있네. 오케이. 오케이. 됐고. 갑시다. 발소리 한 번 듣고 갑시다. 어, 오고 있다. 저 이거 잠궜죠? 어, 됐어. 나가.
잠깐, 방향 감각이 그냥 사라진 것 같은데, 나는. 어? 열어줘! 하나 더 있어요? 근데? 어. 뒤에서 오는, 아, 이렇게 찾아야 돼? 와, 좀 빡센데? 저 닫고 싶, 어. 아까 3개 남았었거든요? 자, 여기서 하나 누르고, 그 다음, 발소리 들리고, 빨리 지나가라. 어, 오케이. 이제 여기서 왔으니까 여기로 가봅시다. 아, 여기 갔어? 어, 왜, 왜? 잠깐만. 잠깐만. 빨리. 와, 진짜. 아, 저거 앞에 액자 소리 나는 거. 아, 뭘 봐, 이것들아. 야, 여기 없냐? 아, 저기 있다. 아, 후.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만 하면 되거든요?
빨리. 어, 왜 이렇게 안 가? 그리고 이제 여기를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어, 오지 마. 어, 문 닫을 게 아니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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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얘 발소리 좀 한 번만 듣고 갈게요. 여기는 근데 했죠? 어. 어, 나머지 하나 어딨지? 아! 아, 짜증나. 잠깐만. 나머지 하나가 어딨지? 이거 돌아다니다 보면 나오겠죠? 아, 여기 했던 데네? 아, 잠깐만. 어, 아, 여기가 마지막이구나. 오케이, 그럼 열렸다. 어, 어후. 뒤돌아보는 줄 알았네.
아, 여기다. 갑시다. 아, 이제 좀 제발. 가자. 아, 다행이다. 아. 어, 거기가 너무 어려웠다. 그죠? 이게 뭐지? 여기서 이제 아무것도 안 나오길 빌어야 되는데. 나올 것 같죠? 약간 깔짝깔짝 하면서 가야겠다. 깔짝깔짝. 근데 무서운 것보다는, 아우, 씨. 이거, 별로 무섭진 않은데. 아, 뭐, 갑툭튀 있을 것 같아. 이게, 이렇게 아무것도 없다고? 그럴 리가. 그럴 리가? 아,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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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무것도 없을 리가 없지. 오, 씨. 야, 뭐, 잠깐만. 이거 뭐야? 어, 어, 어. 아, 저기로 가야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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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천만 나올 줄 알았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어쩌라고요? 저 어쩌라고요? 저 어쩌라고요? 저 어쩌라고요? 야! 아, 저거를 들고 이거를 가야 되는구나. 오, 오. 재밌는데? 신박한데요, 게임이? 잠깐만. 근데 이거 데모인데 대체 본편은 얼마나 무시무시한 게 나오려고 그러는 건지. 어디서 나왔었지? 여기서 나왔었나? 아, 오케이. 빨리 돌고 가고 이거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그리고 이거를 계속 유지하면서 이제 뛰어내려서 뛰어내리면 됩니다. 유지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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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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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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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괜찮아. 와, 씨, 잠깐만. 여기는 뭐 안 나오겠지? 어, 빨리. 아, 뭐 어쩌라고? 어, 뭘 눌러야 되나? 어, 어, 갔어. 쟤 잘 왔어요. 계속. 아, 진짜. 응? 어. 뭐야? 슬라임? 응? 답지 않게 귀여운데. 얘를 위해서 지금 내가 이 개고생한 거야? 뭐야? 야, 아, 야, 깝치지 말고 줘, 그냥. 아, 아, 씨, 뭐야?
이게 끝이야? 난 대체 누굴 위해 케이크 이렇게까지 하면서 갖다 주려 했던 거지? 어, 너가 다음에 뭔 일이 일어날지 궁금하면 이 위시리스트에 추가를 해라. 아, 이렇게 끝나는구나. 음. 어, 그래서, 아, 약간 어깨 정근 담이 걸리긴 했는데, 그래도 뭐 신박한데요, 게임이? 재밌네. 생각보다 진짜 기대 안 하고 했던 게임인데, 그래도 재밌게 했습니다. Don't Drop the Cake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